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어, 뉴스케일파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또 어, 십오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었죠. 그래서 긴 꼬리를 달긴 했지만은 어, 팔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 오월 달부터 그다음에 유월 달까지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칠월 달에 아마 큰 시세가 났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역사적 신고가도 찍었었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좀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하락을 하고 반등을 하는 그 시점에서 어, 다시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팔월 이십일일이죠. 그래서 추천 후 팔 거래일 만에 이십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어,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짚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큰 뉴스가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과매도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자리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뉴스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구월 이일 날 뉴스케일 파워의 협력사인 엔트라원 에너지가 테네시밸리 개발공사에 여섯 개의 발전소를 건설하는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에스엠알 배치 프로젝트다라는 설명이에요. 그래서 테네시밸리 개발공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최대 공공전력 공급업체다라는 거죠. 그리고 엔트라원 에너지는 뉴스케일 파워의 독점적인 글로벌 상용화 파트너입니다. 그래서 엔트라원 에너지는 자사발전소를 통해서 뉴스케일 파워의 모듈과 에스엠알 기술을 개발, 상용화 및 판매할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은 뉴스케일 파워의 획기적인 순간이다, 이런 평가고요. 어, 캐너코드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육십 달러까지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캐너코드가 불과 한 이 주 전에 사십사 달러로 상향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또 육십 달러까지 예, 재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년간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예, 주가 조정을 받았던 적이 한 일곱 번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쭉 이렇게 늘려보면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엄청난 상승세죠. 하지만 이제 과매수 구간에서는 어김없이 예, 대규모 조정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엄청난 조정이 나왔습니다. 오십삼 달러에서 삼십 달러까지 이렇게 조정을 받았었죠. 그래서 백이십일 선과 꽤 가까운 위치에 머물렀던 적이 예, 기간 기준 삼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예, 기간이 관세 관련해 가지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했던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제외하면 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 백이십일 선은 요 파란 선을 얘기하는 건데요. 어, 이 부분이 이제 최근에 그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 전체 폭락을 했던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외하고, 어, 보시면은요, 어, 백이십일 선에 터치했거나 아니면 밑으로 많이 빠져있던 구간이 거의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뉴스케일파워를 비롯한 원전주들, 에스엠알 관련주들의 예, 어떤 기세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다시 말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기간 동안 백이십일 선과 상당한 이격을 가지고 상승했던 종목이다. 상승했던 섹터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년간 관세 시즌을 제외하고서 백이십일 선 밑에서 오래 머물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도 우리가 주목을 할 만하죠. 그래서 차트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건 이제 뉴스케일 파워의 일봉 차트고요. 예, 보통 이제 정배열에서 매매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역배열임에도 불구하고, 어, 진입을 했었죠. 그래서 역배열인데도 매수 포인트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아, 음봉이 열 개나 형성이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반전 캔들이 나왔다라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아, 백이십일 선에 붙이는 보기 드문 타이밍이 도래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예, 이 년 동안 백이십일 선 근처에 왔던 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오클로와의 격차입니다. 그래서 오클로랑 뉴스케일 파워가, 예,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어, 계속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예, 오클로 같은 경우에도, 어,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뉴스케일마, 뉴스케일 파워만큼 뭐 백이십일 선 밑으로, 백이십일 선, 예, 근처로, 어, 붙이는 그런 조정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정폭을 비교를 해보면, 어, 마이너스 삼십칠 대 마이너스 이십팔 정도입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어, 뉴스케일이 과매도 상태다. 이렇게, 예, 해석도 가능하다고 봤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역배열에서도, 어, 진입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역배열에서의, 예, 매매 계획을 세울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아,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악의 경우라면은 이제 백이십일 선을, 아, 이탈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백이십 선 이탈은, 어, 시장 자체가 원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예, 어떤 개별 모멘텀, 종목의 어떤 뉴스로 인해서, 어, 백이십 선을 이탈한다 했을 때는, 어, 손절까지도 각오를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아, 기존 뉴스를 통해서, 어, 펀더멘털 훼손 여부를 반드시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됐는데 이 하락의 원인이, 예, 어떤 펀더멘털이 훼손돼서 회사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라면은 여기서는 진입이, 예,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세 번째는, 아, 모든 준비가 되었다면 분할 매수로 천천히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배열에서 진입을 할 때는, 아, 그 다음 오프쇼어 구간을, 아, 기대하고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들이 이제 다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평선을 뚫고 하나씩 뚫고 올라가는, 예, 그 그림을 우리가 상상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분할 매수로 이제 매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팔 거래일에 매집 후에, 예, 뉴스라는 기폭제가, 아, 터지면서 주가가 폭발을 해준 거죠.
그리고 이제 폭발하기 직전에 이런, 어, 장악 캔들이 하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승 장악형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어, 이럴 때는 우리가, 아, 유의미하게 비중을 실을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매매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어, 교훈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어, 대추세의 중간선은 시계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계를 보고 모든 생활을 하듯이, 예, 주식 역시 추세선을 기준으로, 어, 매수, 매도, 어, 대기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추세선을 시계처럼 활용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을 보시면 저점을 이은 선, 그 다음에 고점을 이은 선이 있고 그 중간에 이렇게 중간선을 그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영역을 보시면요. 어, 여기 이제 정배열 상태죠. 하지만은 조심하면서 슬슬, 아, 매도를 때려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중간선을 기준으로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과매수, 어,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영역 보시면은 여기는 역배열이거나 아니면은, 어, 이십일선을 이탈했거나 요런 부분이죠. 음, 여기는 이제 역배열이지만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어, 슬슬 매수를 준비하는 그런 시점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검정색 보시면은 이제 시장 하락에 의한 전체 단층 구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개별 종목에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떨어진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 개별 종목 차트를 해석할 때는, 아, 이런 부분을 잘, 아, 제외를 시켜놓고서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라는 것은 일정한 패턴과 틀 안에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어, 이를 이탈할 시에는 우리가, 아, 큰 어떤 변화를 줘야 된다. 예, 크게 반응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주-, 매일매일의 주가는 랜덤 워크, 뭐 브라운 운동처럼 우리가 그 위치나 방향을 예측하기 상당히 힘들죠. 하지만은 일정한 추세나, 어, 어떤 채널을 벗어났을 때는 우리가 반드시 액션을 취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라이벌 주식과의 키 맞추기에 유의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클로나 뉴스케일, 아, 이런 주식들은 이제 동류의 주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하나가 특별한 이유 없이 못 가거나 너무 멀리 간다면은, 예, 머지않아 키를 맞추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처럼 개별 뉴스가 있을 때를 제외하고서, 아, 이런 이제 커플링에 뭔가 좀 균열이 생긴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키를 맞춰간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잘 나가던 주식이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어, 이유 불문하고 일단은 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빼고서 다시 진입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캔들의 이십일선 이탈이 추후 하락을 의미한다는 것은 굉장히 반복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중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데 왜 지금 빼는 걸 주저하냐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손실을 확정하는 거에 대해서, 어, 너무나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손실을 확정하고서 다시 또 수익을 내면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 일단 큰 비는 맞지 말고 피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거는 이제 손절이든 익절이든 모두 마찬가지고요. 어, 주식이라는 어떤 게임은 재진입이 가능한 베팅이라는 것을, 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잠깐 나왔다가 좋은 타이밍에서 다시 들어간다면은 이번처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팔 거래일 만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뉴스케일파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